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들이부었나 보네. 어? 별다른 외상은 없는 것 같고.
어젯밤엔 춥더니 동사한 거 아닐까요?
어제 동부서에서도 술 먹고 길바닥에 자다가 죽었다던데요.
그래?
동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체온증으로 사망하려면 정상 체온에서 32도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날씨가 아무리 추웠다고 해도 최소 1시간 이상은 걸립니다. 근데 사망 시각은 50분쯤 안 된 것 같아요.
와, 이제는 딱 보자마자 사망 시간도 맞추고 형사 콜롬보 나셨네 아주.
박정남, 인성시 정구 성내. 아니 성내동 사람이 여기 왜 있어? 이 양반이 참나. 야, 가서 확인해봐. 예. 뭐 돈은 그대로인 거 보니까 강도는 아닌 것 같고. 74국에 5987. 어딘지 알아보고. 예. 야, 이건 괜찮잖아 이거는.
네.
귀찮아.
뭐라? 뭐야 이거?
와, 해태 삼성 개막전표네요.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데 어디서 구했지?
이게 뭐라고 구하기가 힘드냐?
선동열 선수요. 이번에 신기록 도전하잖아요. 와, 이거 진짜 웃돈을 줘도 구하기 힘들다던데.
작년 5월부터 삼성을 상대로 단 1점도 실점하지 않았지. 무실점 기록 행진. <laughs> 뭐야 안 가고.
네, 다녀오겠습니다.
가마 빨리 가, 빨리 가. 네. 그 기자들 오기 전에 여기 정리하고. 예? 빨리 해야 돼. 아. 왜? 뭐?
증거품입니다.
뭐가? 아, <laughs> 증거품 알지? 아니 내가 잃어버릴까 봐 내가 가지고 있으려 그랬지. 어? 어이, 야, 감시 임마. 너 임마 이런 것까지 내가 신경 써야 돼? 어? 내가 임마 일일이 나서야겠어 임마. 아이고 참. 아, 왜 나한테 기침을 하고 그래? 아이씨.
너 늙어봐라, 이 별수 있나.
아니 무슨 의사가 감기에 걸려. 겨울도 다 지났구만. 그래서 뭐예요?
심장마비. 평소에 술을 많이 마셨나 봐. 간 수치랑 혈관, 심장이 다 엉망이야.
그럼 뭐 그냥 객사한 거네.
아니, 그건 아니고 왼쪽 갈비뼈에 살짝 금이 간 걸로 봐선 외부에서 충격이 있었어.
녹슨 파이프에 충격을 주니까 파이프가 빵! 터지면서 심장에 무리를 준 거지.
그러면 이거 살인이라는 얘긴데.